낮춥니다. 엄청난 공략법이죠.
그런데요. 잠시
강력한데. 세라님 감사합니다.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팬클럽 가입 감사해요. 치킨의 마지막 칼질이다! 아니네. 어, 이게 차긴 찬다잉! 조금씩 차긴 차네요. 기대도 안 했는데. 텍사스! 우동판 소녀님 감사해요. 뭐라고? 뭐야? <laughs> 이제 이게 끝난 건가? 아니, 잡선이가 왜 저랬는지는 안 나온, 그런 건 없는 거야? 범행의 동기는 밝혀지지 않는 건가? 그냥 납치범이구나. 음. 그렇게 납치 사건은 끝난 듯 했다. 텍사스, 이 시간에 어디에 가는 거야? 저 자식이. 아니, 십만 골드 배분? 뭔? 지금 뭐 하는 거야, 이 자식들아! 자작극이었어? 이런 씨. 아, 아쉬워라. 인방 아프리카 대륙? 정말 인방 아프리카로 도망친 건가?
돈 때문에 가족을 버리고 튀다니 용서할 수가 없어. 이 대륙의 마을이라고 해봤자 두 개밖에 없어. 밖으로 나올 때가 분명히 있을 거야. 물론이지. 좋을 대로 해. 좋았어. 이제 아, 뭐 어디가? 역시 올라갈 팀은 올라가는군요. 이곳은 우리의 놀이터죠. 자, 매력타운으로 가겠습니다. 여긴 게이가 있는 곳이잖아. 내가 여기 왜 왔지? 자연스럽게 끌려왔다. 다행히 게이는 없군요. 그냥 빨리 갑시다. 시간이 없어요. 매력타운으로 가보는 거야. 아, 스킬 배울까요? 쓸 수 있나 내가? 마력이 딸려서 못 쓸 듯? 괜찮아요. 전설의 검은 고쿠가 강력해졌으면 그걸로 만족한답니다. 이곳이 매력타운인가? 마을 집에 해적단으로 배는 놈들이 자꾸 왔다 갔다 한다고? 자식들이 다 족병신 같군요. <laughs> 아, 이곳은 하나나님의 집이죠. 안 열리는 상자입니다. 아, 채팅창을 보고 있다고 안 열리는 상자라고. 네 뇌나 깨워. 뇌세포 생산 좀 해.
피데로잖아. 지금은 고인이 된 내 친구 피데로군요. 어휴, 뭐야 넌. <laughs> 아니, 내가 이거 뒤통수인가? 음, 매력타운은 정말 좋은 마을이군. 아니, 일단 주점을 찾아야 돼. 여기 해적들이 들락날락 한다는 소문이 있어. 이 자식, 아니! 찾았어. 드디어 찾았어! 안녕하세요? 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대놓고 앉아있다니 놀라운걸? 너의 유언을. 그게 뭔 소리야? 정말이냐? 진짜지? 게이다! 그래요. 반가워요. 뒤졌어. 빨리 가자! 내 동생이지만 내 손으로 죽이겠다. 아니, 뭐야 이거. 아, 이쪽, 이쪽이 아니잖아. 밑인가? 맞아, 밑이야. 여기다! 개자식아! 너 이 새끼야! 야, 이 개새끼야! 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뭐가 아니야? 뭐라고? 뭔 소리야? 그게 너랑 뭔 상관인데?
무슨 병이야? 진짜 병이야? 그럴 수가. 그런 막장 전개가 지금도 충분히 막장이다. 왜 또일까? 아우 씨발 진짜 장난하나. 너 병 걸린 거 맞지? 새끼 구라 까는 거 같은데 지금 둘이서 짜고 설마. 아우 빡쳐. 노래로 정화. 좋았어. 저는 피하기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굉장하죠? 장뚫초? 어? 정말 좋은 물건을 판매하시는군요. 그 임지금님이 몇이죠? 에, 그니까 뭐? 그 원숭이 바이러스 해결약은 좀 비싸다고 들었는데 어디서 파나요? 여기서 오고. 그렇게 몇 달 후. 저 나무에 약을 발라놔야 됐지? 뭐 하는 거야? 그 나무는 내가 먼저 찜해놓은 거야! 이렇게 왁굳 한 남자의 가출로부터 시작되었던 하나의, 하나의 인연이 되어나간다. 누구야?
아, 여긴, 아, 맞다. King of 비지. 그랬지? 긴 꿈을 꿨어. 왠지 꿈에서 뷜랑이 나온 것 같아. 이 자식! 처음부터 지금까지 왔던 많은 일들을 지금 내 하는 일은 이 대회를 최선을 다해서 위로 올라가는 것이야. 후속작 냄새가 풀풀 풍기는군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중간 보스, 아니지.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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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중간 보스 역을 맡은 다스뉴지입니다. 제작자분이 명령에서 하는 수 없이 출연 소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어, 존나, 존나 쪽팔림. 특히 제가 등장할 때 엄청 간지나게 내뿜는 대사들, 녹음할 때 오글거려 죽는 줄 알았음. 제작자분이 처음에 녹음하라고 무서운 얼굴로 위협하면서 시키셨는데 앞이 캄캄했습니다. 결국엔 녹음을 하고 보니 꽤나 간지나는 캐릭터가 되어 있군요. 근데 전 중간 보스, 아니, 중, 중간 보스 다스뉴지처럼 휴지를 감고 다니지 않습니다. 다 썼으니깐요. 아, 근데 나도 사람임. 그리고 닉네임 갖고 놀리지 좀 마세요. 제 이름과도 같은 소중한 닉네임입니다. 뭐 휴지의 이미지가 좀 그, 그렇긴 하지만 여튼 로복님도 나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소감 끝. 아니, 소감 끝.
중간 보스 다스뉴지. 예. 주, 중간 보스 친하님.
예, 갑자기 인터뷰를 하는데요. 저 이 게임에 나왔지만 정말 목소리가 병신 같은 것 같아요. 예, 다음에 한 번 더 출연하고 싶어요. 왜일까요? 그냥 병신인데, 예, 재밌었어요. 왜 재밌, 전, 전 출연한 것 뿐인데 왜 재밌는지 모르겠네요. 그냥 병신인가 봐요.
뭐야, 뭐야, 끝인, 끝인가? 왜 안, 왜 안 넘어가?
제, 재지 팩트님 감사합니다. 악역 트나였습니다. 정말 활활 타오르는 역이었죠. 자, 그럼 다음은 쥐님.
안녕하세요. 악역을 맡은 쥐입니다. 저는 원래 짱짱 착한데 출연료 더 준다고 해서 악역으로 나왔습니다. 먹고 살기 짱 힘드네요.
짱짱 착한 쥐님입니다. 급하게 캐스팅. 귤티님.
안녕하세요. 귤티예요. 제가 이번에 어, 자 이번에 우왁굳 알피지에서 악역을 맡게 됐는데 악역은 처음이라 어떻게 할지 몰라요. <laughs> 아, 그건 그렇고요. 아, 뭐 처음 하는 거였지만 이렇게 뭐 목소리까지 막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크고 뭐 아름다운 뭐 이런 게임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잡서니님도 저를 왜 캐스팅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기뻤어요. 히히히. 아, 그렇고요. 네, 음, 네, 기회가 된다면, 네, 다시 한번 해볼 기회가 있다면은 그때 더 좋은 걸로 나오기를, 네, 잡서니님과 에, 해, 얘기를 해서, 음, 아, 나 지금 뭐라니, 지금. 소감을 해야 되는데, 나 지금 뭘, 뭐래니, 지금. 네, 하여튼 제 소감은요, 음, 우왁굳 알피지 쓰리에 나오는 거를 엄청 기쁘게 생각하고요. 네, 또 플레이 해주시는 여러분들께서도 악역이지만 저를 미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저는 나 귀요미. 아, 죄송합니다. 저는 천성 착한 사람이에요. 악역은 처음 해본 거예요. 악역은 처음 해봤어요. 악역은 처음 해봤어요. 아, 미안합니다. <laughs> 네, 그 우왁굳 알피지 화이팅이고요. 예, 저도 방송하는데 제 방송도 화이팅 하기를 <laughs> 슬프다. 하여튼 우왁굳 알피지 쓰리 화이팅!
얘는 뭐 이리 길어. 네, 귤티님도 비제이십니다. 많은 시청 <clears throat> 권장하고요. 왜 안 나와? 왜 제때 안 넘어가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네가 만들었잖아.
<laughs> 왜 안 넘어가? <laughs> 자, 이제 제 소감을 화면 클릭 계속하고 있는데 제 소감을 말할 때인가요? 그렇습니다. 저는 로복입니다. 아, 이번 게임 주인공으로 발탁되어서 정말, 예, 정말 기분이 좋네요. 야, 기분 좋다! 자, 그렇고요. 아, 원래 우왁굳 알피지 일 편부터 제가 출연한다는 사실 자체에 굉장히 감사했는데 이렇게 주인공으로 외전을 하나 만들어주시니까 정말 감동스럽습니다. 잡서이님 짱이고요. 그리고 다음, 예, 후속작이 나올진 모르겠는데 킹 오브 비제이, 더 킹 오브 비제이도 굉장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laughs> 잡서니님.
아, <clears throat> 아, 어쩌다 보니 우왁굳 알피지 쓰리가 아니라 외전을 만들게 됐는데요. 뭐 만드는 내내 재밌었고 또 시청자들과도 많이 친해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많이 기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원래 등장 예정이 없었는데 어떻게 어떻게 급조하다 보니까 제가 좀 사악한 역할로 나오게 됐네요. 저 원래 이렇게 안 나빠요. 저 원래 착한 사람이에요. 착해요. 진짜예요.
후덜. 귀여운데?
어, 여관 주인을 맡아서 정말 좋았고요. 저한테 딱 맞는 역할이라 생각했습니다.
아, 얘가 여관 주인이었어?
대사도 참 판타스틱하지 않아요? 여관에 어서 오세요. 헉 헉. 정말 여관은 좋은 데라고 생각합니다. 한 번쯤은 여관에 묵어도 좋을 거라 생각해요.
아니, <laughs> 아니 되게 미안한데? 여관 주인 대사를 한 번도 못 들은 것 같은데. 예, 아, 녹방, 예, 최강의, 최강의 사나이 고쿠님.
아, 제가 우왁굳 알피지 네, 등장인물로 나오게 된다는 게 네, 정말 네, 신기합니다. 네, 이 게임 같은 경우는 방송에서나 네, 녹화 방송에서 보면은 네, 대- 정말 재밌게 본 게임이었는데 네, 이 게임에 제가 나오게 된다는 거는 네, 정말 어, 놀라, 놀라웠고요. 네, 어떤 캐릭터일지 잘 모르겠지만 네, 추가해주신 네, 잡서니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멋대로 넣어놓고 <laughs> 소감을 받아버렸습니다. 오영 텍사스님, 예, 이분이 여자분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로복 오빠 남동생 역할을 맡게 된 오영태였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어, 일단은 로보 오빠 남동생 역할을 맡게 된 이유는 제가 요구했기 때문입니다. 아시다시피 제 목소리가 조금 변성기 안 지난 초딩 목소리 같지 않습니까?
제가 요구했기
그래서 그렇게 해달라 요구한 거고요. 저도 예상은 못했는데 나중에 제가 악역이 돼서 돈 주고 띵끼하는 나쁜 남동생 역할로 변해버리는 그런 큰 반전이 있었죠. 네. 일단 게임에 출연해서 정말 정말 좋았고요. 잡님 게임 만드시느라 정말 수고하셨고요.
아, 화면, 아, 채팅창을 못 보여주네.
게임 끝까지 플레이한 형아도 수고 수고. 그리고 끝까지 함께한 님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수고.
굉장히 귀엽죠? 예, 이분은 여자분이십니다. 백설포터와 비밀의 방에서 포모나 스프라우트 교수 역을 맡은 로복 남동생을 하-, 맡은 이유는 제가 요구했기 때문입니다. <laughs> 존나 웃겨. 아, 정말 끝났네요. 아, 감동이네요. 이렇게 엄청난 게임, 엄청난 게임을 외전으로 제가 주인공으로 이렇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개인적인 소망으로는 더 킹 오브 비제이에 참가하는 그 모든 비제이들이 이렇게 약간 짤막하게라도 외전 형식으로 스토리를 갖고 있었으면 굉장히 재밌었겠네요. 이렇게 재밌겠네요. 무리겠죠? 자, 오늘 즐거웠습니다, 여러분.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네. 그럼 이만 님들 빠빠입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빠빠. 아, 그리고 그 대정령 형이랑 한 열혈 물어라는 게임을 제 방송국에 곧 업로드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뿅.